호주 ATO에서 tax return을 진행을 할 때 중산층하고 저소득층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최대 1,500불만큼의 추가적으로 세금 환급을 해주는 혜택이 있었어요.
네. 네네. 네.
근데 이게 이제 2022년도까지만 적용이 됐고요.
네.
이제 2023년도부터는 그 혜택이 사라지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Uncle Aussie 호주 사는 사람들. 아, 또 시즌이 왔죠. 예. 이번에는 제가 또 굉장히 좀 지금 시점에 필요하신 분, 예, 저희 tax return 기간에 세무회계를 담당하시는 회계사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본격적인 post COVID 시대가 왔어요.
네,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2022년도 때 작년도까지 뭔가 우리가 세금 리턴을 할 때 혜택을 받았던 부분들, 그것들이 또 올해는 또 변경되는 점들이 꽤 있다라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맞나요? 네. 그래서 post COVID 2023년도 회계 세금 리턴을 할 때, 네, 어떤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되는지 우리 회계사님을 모시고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미라클 어카운팅의 정준 회계사라고 합니다.
외자 정준 회계사님.
네, 준입니다.
네, 정준 회계사님이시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번에 인터뷰할 내용들이 이렇게 좀 정해봤어요. 뭐 워킹 홀리데이, 그리고 개인 세금 리턴, 그리고 사업자들, 네, 뭐 개인 사업자 sole trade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ABN이라든지 트러스트라든지, 네,
네, 개인. 네, 맞습니다. 그렇죠. 파트너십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PTY LTD로 운영을 하신다든가 모든 경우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좀 나눠가지고 저희가 얘기를 좀 드릴 건데, 첫 번째로 이게 워홀을 처음 오신 분들은 호주의 세금 리턴이 어떤 기간에 이루어진지 잘 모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한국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네.
네, 일단 한국하고 다르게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7월 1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tax year가 시작이 되고요.
네.
이제 6월 30일로 해가지고 한 회계 연도가 끝이 납니다.
아, 그러면은 이게 작년도 7월 1일부터 올해 6월 30일까지 번 돈에 대해 가지고 세금을 신고해라.
네, 맞습니다.
네, 이 내용인 거죠.
네.
그리고 이 tax return을 하게 되면은 세금 환급을 받는 사람들이 있고 세금을 더 내야 되는 사람도 생겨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사실 tax return이라고 하지만요. 정확하게 보자면 세금 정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국말로 하면 뭐 연말 세금 정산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이게 좀 짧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첫 번째로 워킹 홀리데이 분들이 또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크게 달라진 점 없다라고 들었는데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일단은 워킹홀리데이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소득에서 정확하게 15%만 세금이 떼어져 있을 경우에는 tax return을 하실 필요는 없으시거든요.
네. 네. 아.
근데 그 외의 경우에는 이제 모두 다 tax return을 하셔야 되시고요.
네네.
특히나 이제 그 해당 회계연도에 워킹홀리데이 비자에서 이제 학생 비자라던가 아니면 영주 비자처럼 다른 비자로 이제 비자가 전환이 되셨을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tax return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러면 워킹 홀리데이는 원체적으로 뭐 버는 돈에 있어가지고 15%가 세금으로 나가게 정해져 있는 거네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픽스돼 있는 거죠.
소득이 45,000불 이하일 경우에는 이제 15%로 픽스가 되어 있고요.
네.
일반적인 거주자하고 다르게 tax free 18,200불 구간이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그 이상 45,000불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일반 거주자하고 세율은 비슷하게 적용이 됩니다.
네. 그렇구나. 아, 보통 분들이 요즘에 또 워킹 홀리데이 분들이 돈을 좀 많이 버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45,000불이 좀 넘어간다 그러면은 또 뭐 개별적으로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네, 회계사님한테 문의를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네. 음,
자, 일반 개인 있잖아요. 일반 개인.
네.
예, 일반 개인들은 어떤 부분들을 좀 주의해야 될 거예요? 2023년도 회계 신고.
2023 회계연도에 주의를 하실 부분들은요.
네.
일단 요즘 주식이나 비트코인들을 많이 하시는 경우 많잖아요.
아, 네. 물렸어요, 저도.
네. <laughs> 근데 이 주식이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 그러니까 자산 같은 것들을 이제 처분을 하실 때, 그게 이제 수익이 나지 않으시더라도, 이게 손해가 처리가 되더라도, 이제 그건 이제 tax return에 다 포함을 하셔야 돼요.
<laughs> 네. 네.
네.
아. 그러면 손해로 처리하게 되면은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 손해난 부분들은 expense 처리 형태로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Expense 처리가 되는 게 아니고요.
네.
그 해에 손해가 났으면은 이제 다음 해에 손익이 났을 때 그 손해가 난 부분을 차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여기에서 안 팔고 그냥 놔둔 거는 상관없고 여기에서 뭔가 정산 처리를 했을 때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개념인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히 처분을 했을 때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코인으로 swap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걸 가지고 이제 다른 무슨 자산 같은 것들을 구매를 하실 때도 이게 판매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트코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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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구나. 자, 그러면은 이전에 미리 주신 자료를 보면은 LMITO, Low and Middle Income Tax Offset 관련된 내용이 있던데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
네. 네, 그거는 이제 호주 ATO에서 tax return을 진행을 할 때 중산층하고 저소득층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제 최대 1,500불만큼의 추가적으로 세금 환급을 해주는 혜택이 있었어요.
네. 네네. 네.
근데 이게 이제 2022년도까지만 적용이 됐고요.
네.
이제 2023년도부터는 그 혜택이 사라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만약에 2022 회계연도하고 소득도 똑같으시고 이제 PAYG 원천 징수금도 똑같이 제외가 되셨을 경우에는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1,500불만큼, 최대 1,500불만큼 이제 tax return이 덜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네. 네. 돌려받는 돈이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게 사실적으로는 그냥 단순하게 기억하기로는 코로나 시대에 이 세제 혜택을 좀 주기 위해서 이걸 만들어낸 걸로 전 기억하고 있는데 그런 내용은 아니었던 거예요?
네, 네, 네.
19년도부터 시작됐다라고 하면?
그 코로나 때문에 이게 생겨난 건 아니고요. 원래 한 1,080불 정도 혜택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제 조금 더 420불 정도가 추가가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1,500불이 된 건데요.
조금 더 높여. 네네.
이게 이제는 이제 23년도부터 이거를 없애고 저소득층에 대한 센터링크 보조금을 좀 더 확충을 한다라고 하고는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아, 그렇구나.
네,
이게 직업별로 공제 항목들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준비를 해놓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직종들별로 클레임이 가능한 비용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 가지고 컨스트럭션 사이트에서 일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이제 청소업 같은 거를 하실 경우에는 차량 같은 걸로 장비를 싣고 이동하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네. 네.
그럴 경우에 이제 logbook 같은 것들을 관리를 하시면은 이제 실제 사용하신 비용에 대해 가지고 일정 퍼센티지로 해가지고 deduction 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네. 네.
그거 외에도 이제 안전화라던가 이런 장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구매하셨을 때 이거를 이제 영수증을 꼭 가지고 계셔야 되시거든요.
네.
근데 이걸 일일이 종이로 가지고 계시기 힘드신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럴 때는 이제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사진 같은 거를 찍어 두신 다음에 이제 연말 되면은 이제 tax return 때 회계사분들한테 같이 그런 자료들을 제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샀을 때마다 영수증을 이렇게 좀 찍어 두는 게 좀 좋겠구나.
네네. 네.
그죠?
이게 공제 혜택이 되냐 안 되냐 만약에 확신이 안 서실 때는 그냥 일단은 찍어 두시면 회계사가 알아서 판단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다 찍어가 보내는 거야.
네.
그러면 알아서 또 이렇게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이렇게 좀 물어보거나 섹션 나눠서 이렇게 주시면은 네, 그렇게 해주시니까 네, 그것도 괜찮은 팁일 것 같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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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확실할 경우에는 그렇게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개인 사업자라든지 뭐 말씀하셨던 뭐 이제 PTY LTD 뭐 등등 이런 분들은 ATO에서 좀 좋은 소식이 있다라고 하는데 어떤 소식인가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기간 동안에 세금 신고가 밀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많이 하고 계시죠, 지금. 요즘 들어와서.
네, 네, 네.
네.
좀 늦게 신고를 하신 경우가 많으신데, 소득 신고라든가 이제 GST 신고라든가 그런 거를 진행을 하실 때, 어, 19년도 12월 1일에서 22년도 2월 29일 사이에 소득 신고나 아니면 BAS 신고를 못 하신 분들은 이번 연도 말까지만 신고를 하시면은 ATO에서 따로 페널티를 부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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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네.
보통 페널티가 얼마예요?
이게 지금 기준으로 가장 맥시멈으로 나오면은 한 개 신고건에 대해 가지고 1,100불 정도까지 이게 나옵니다.
와.
제가 최근에 이제 신고가 밀린 클라이언트 분 한 분을 이제 진행하게 됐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밀린 BAS 신고가 한 11개 건 정도 되시더라고요.
네. 와, 그러면
분기별로 해가지고 이제 페널티를 봤었을 때 그걸로 해가지고 늦게 신고가 안 된 걸로 해가지고 그걸로만 페널티가 한 7,000불 정도 잡히셨습니다. 네. 근데 이것도 보시면은 네, 다 면제가 됐습니다.
다 면제됐어요? 아. 그러니까 사업하시면서 지금 <laughs> 신고를 코로나 기간 때 못 하신 분들은 빨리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번에 다 신고를 페널티 없이 처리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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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은 뭐 또 다른 업데이트 사항은 없을까요?
아, 코로나 혜택 중에서 또 일부가 종료가 되는 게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가지고 이제 2만 불 이상의 차량이라든가 아니면 장비 같은 것들을 구매를 하신 경우가 있었잖아요.
네. 네네.
이제 원래 같은 경우는 2만 불이 넘어서면은 이거를 이제 한 해에 다 클레임을 못 하시고 몇 년에 걸쳐 가지고 퍼센티지로 클레임을 하셨어야 됐어요.
네. 아,
근데 이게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혜택이 주어져 가지고 그거를 이제 한 해에 다 클레임 하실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사셨죠.
이게 네네. 그래가지고 이게 temporary full expensing이라고 해가지고 하는 혜택인데 이게 이제 올해 6월 30일, 그러니까 2023년 6월 30일로 해가지고 종료가 됩니다.
네. 아,
그래서 만약에 좀 비용이 많이 나갈 것 같은 장비들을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은 되도록이면 6월 30일 이전에 구매를 하시면은 이제 temporary full expensing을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아, 빨리 사셔야 되겠는데?
네네, 맞습니다.
네.
이제 7월 1일 이후부터서는 2만 불 아래는 예전처럼 공제가 가능한데 2만 불이 넘어가는 자산에 대해서는 이제 이전과 마찬가지로 몇 년에 걸쳐 가지고 퍼센티지로 클레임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자, 이 주변에 보면은 이 우버라든지 뭐 에어비앤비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늘어났거든요.
네.
이런 분들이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도 있을까요?
아, 네. Sharing economy라고 하죠.
아,
우버나 우버이츠 아니면 에어비앤비 같은 거를 하시는 분들이신데 이제 7월 1일부터 이러한 플랫폼을 주도하는 회사들이 ATO로 직접적으로 인컴 신고를 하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어느 contractor한테 얼만큼 비용이 나갔다라는 것들을 이제 ATO로 신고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은 네, 맞죠.
그럼 장난 아니겠네, 그 회사에서 할 일이.
근데 이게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 계속 발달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된 건데, 이제 본인들이 우버나 아니면 디디 같은 그런 수입원이 있으시면은 그 이전에는 이게 ATO에 직접적으로 신고가 되지는 않았었어요.
그죠. 네. 네네.
이제 뭉뚱그려 가지고 토탈이 신고가 됐었죠. 근데 이제 이게 개개인들마다 얼만큼 지출이 됐는지 이게 7월 1일부터 신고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세금 신고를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GST 계산이라던가 소득 신고를 함에 있어가지고 좀 더 정확하게 이제 신고를 하는 방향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네.
이전에 이제 개인이 이제 컴퓨터를 사서 세금 환급을 할 때 이게 업무 용도로 쓰는 컴퓨터라 그러면은 3년에 걸쳐 가지고 나눠서 이 tax return 신고로 잡아서 진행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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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6월 30일 이전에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컴퓨터, 노트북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산다 그러면은 뭐 얼마 안 되겠지만 한 2,000불 정도 된다고 할 때 어떻게 이거는 세금으로 또 환급 처리 요청을 들어가는 항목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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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은 바로 비용으로 해가지고 처리가 됩니다.
예, 똑같이 3년으로 나눠야 되는 거예요?
이전, 네. 아니요, 그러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네.
이 부분은 사실 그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풀로 다 deduction이 가능한 부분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이거를 한꺼번에 공제 가능한 게 아니고요.
아, 그래요?
7월 1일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전체 비용을 다 클레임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네.
아, 한 번에 2,000불에 대한 클레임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전에 제가 세금 리턴을 한 곳은 이거 세 번에 걸쳐가지고 나눠서 내야 된다, 나눠서 클레임해야 된다 그래서 3년에 걸쳐서 이렇게 나눠서 한 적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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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원래대로라면 그렇게 하는 게 맞기는 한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2만 불 아래 같은 경우, 스몰 비즈니스일 경우에는 2만 불 아래는 바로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아,
네.
개인도?
근데 이제 3년에 걸쳐 가지고 이제 비용 처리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몇 년에 걸쳐 가지고 비용 처리를 하는 경우는 이거는 이제 올해 그렇게 수입이 많지 않아 가지고 굳이 비용 처리를 그만큼 할 필요가 없을 때, 그러니까 올해보다는 내년 그리고 내후년에 클레임을 하는 게 세금적으로 세액적으로 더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겠다 라고 그때 당시 회계사분이 그렇게 판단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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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몇 년에 걸쳐가지고 그걸 클레임을 하시지 않으셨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개인의 컨디션에 따라서 네, 그렇게 진행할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번 세금 리턴을 해나갈 때 추가적인 문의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아래에 저희 미라클 어카운팅 네, 정준 회계사님 이메일이 나가고 있으니까 보시고 이제 저희가 설명글에도 컨택하는 부분들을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거나 tax return 관련해 가지고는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또 대답해 주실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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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알고 계신 거에 한 50% 정도도 설명을 안 해주셨는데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궁금한 게 있으면 개별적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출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